<laughs> 그러면 계속해서 한 곡 더 신나게 들려드리고, 만약에 분위기 좋으면 한 곡 더 하고, 음, 그렇지 않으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신나는 곡 한 곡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젊은 사랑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만 물 하나 저고리가 그 준비에 천근 그려 왕성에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어. 우 부엉이 울음을 사고 나를 두고 가는 이맘 돌아오기나 날 서방님께 빌고 나서 도토리 묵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하사코 푸는 하나 박달재의 그 목이야.
이제 어, 워낙 같이 하다 보니까 제가 올라오면 아, 올 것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 진짜 열정적이고 옆에서 봤을 때 딱 막 이러고 아들 같고 손자 같고 그렇죠? 네. 진짜 아들 같고 손자 같아요? 본인들의 아들과 손자는 그저 웃지요. <laughs> 자, 네.
음.
어, 아까 전에 보니까 에, 이게 청간시장이잖아요.
네.
에, 실장님이 저한테 딱 걸렸어요. 저기서 장을 보고 계시더라고. <laughs> 과일 이렇게 사가지고 예, 드리려고 하는가 봐.
네, 네.
네.
아니, 아까 전에 차를 막아놔갖고 할머니가 장사하시는데 차를 이렇게 주차하는데 좀 장사 못 되잖아요.
응. 아, 응.
그래가지고 실장님한테 과일 두 바구니라도 좀 사놓으라고 했죠.
야, 이쁘다.
네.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뻐. 예, 허투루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여기 지나갈 때도 어, 여기 서 계시는 분들 하나씩 뭐 가격 물어보는 건데 또 이미 샀다 그러고, 아유, 나는 아까 전에 괜히 또 화를 내가지고, 예, 제가 여기 계시는 분한테 제발 부탁인데 사갈 때 사가더라도 한 망을 사가지 그것도 덤으로 또 몇 개 달라고 뜯어가지고 또 이렇게 주지 말라고 포장돼 있는 거 그대로 사가라고 이렇게 구박을 했더니만, 아, 이게 비교되니까 괜히 그렇네 또.
네. 아이고. 어, 그랬어요? 네. 네. 어, 네. <laughs> 네네.
<laughs> 자, 그래요. 어, 이렇게 노래도 불러주고 이렇게 함께 해주고 하는데 사실은 희노애락이 다 있는 게 노래 아닙니까?
음.
어, 제가 뭐 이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어, 노래 제목이 딱 문구가 딱 떨어져가 전통시장 뭐라고 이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까요? 어, 전통시장 무시 마라. 전통시장
오.
천재인데. <laughs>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죠, 그럴 때는. 그래요. 어, 그래서 오늘도 어, 요것도 기념으로 사진을 남겨서 우리 전통시장 홍보대사로 한번 밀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 에, 그렇게 해가지고 또 각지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우리 서진 씨가 또 바빠야지 또 자주 안 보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 회장님하고 우리 임원들 잠깐 올라오시고, 우리 사실은 섭외하느라 고생했습니다. 그쵸? 우리 탁월한 선택을 했죠? 아, 우리 회장님하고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선택 잘했다고! 아, 전통시장 이게 또 홍보대사로 또 한번 쫙 우리 회장단하고 한번 밀어보자고 이렇게 죽었습니다. 에, 또 회원권 추첨도 우리 서진 씨 온다고 미리 다 해버렸어요, 우리가.
오.
아, 다 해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 딱 앞에 정면 보시고, 어, 자, 다 어디 갔어? 어, 어디 가셨어? 어, 그, 그 부회장님 수배 중이세요.
부회장 어디 갔나?
아까부터 보시질 않는데. 어, 아, 부끄러워서.
<laughs>
어, 오시고.
어.
자, 우리 이렇게 합시다. 주먹 불 건지시고, 우리 또 한번 외쳐야죠. 우리 대구 청간시장 화이팅 한번 외쳐보는 걸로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같이 외쳐주실 거죠? 자, 전통시장 무시 마라. 전통시장 밀어 밀어. 청간시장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청간시장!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딱 이 초 동안 있다가 다 같이 박수 쫙 한번 쳐주세요. 아시겠죠? 청간시장! 박수! 네. 자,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네, 조심조심 내려가시고, 우리 잠깐만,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장사 잘하세요.
우리 서진 씨도 이게 또 물 한 잔 먹고 또 쉬셔야 되니까 우리 회장님 인사 말씀 마지막으로, 왜냐하면 중간에 끝나고 이렇게 하면 또 어려우니까, 네.
네, 대구 청과 시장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우시죠? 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오늘 우리 박서진 우리 초대 가수를 모시고 진짜 멋진 무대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구 청과시장을 많이 찾아주시기를 꼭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회장님 어디 출마하셨어요?
네. 저희 죄송한데 주변에 임산부라든지 심장 약하신 분 괜찮으세요?
<laughs>
제가 놀래가 다리가 후들후들거리네. 제가 회장님 인사 말씀 왜 시켰냐면 어, 보니까 회장님 가게가 어딘가 내가 찾아봤어요.
네.
<laughs> 여기 청도 축산이야.
아.
<laughs> 그래서 갈 때 고기 좀 서진 씨 싸주라고 내 일부러 인사말 했어.
아하. <laughs>
그래서 어, 회장님 고기 끄덕거리지도 않습니다. 네, 뭐, 뭐 좀 싸주십니까? 네, 네. 나는 못 챙겨도 서진 씨는 챙겨야 안 되겠습니까? 박수 한번 고기 챙겨준답니다. 야.
감사합니다.
내가 봤을 때 회장님이 챙겨주는 것도 있지만 사모님이 다 챙겨주라고 갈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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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laughs>
<laughs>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또 이만 물러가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안전 유념해 주시고요. 잃어버린 물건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이동해 주세요. 자, 즐거운 시간 우리 누구랑 함께 하겠습니까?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붙였어요? 어, 이거 안 붙이면 비정상 되나 봐요. 정상인이랑. <laughs> 어. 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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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면 마지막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이제 식사하셔야 되니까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그 내 맘이에요. 응, 내가 한 곡 더 하고 만약에 진짜 분위기 좋으면 한 곡 더 마지막으로 더 끝내, 응, 끝내고. 어차피 일도, 일도 없어가지고 이제 죽으려고 했었거든. 근데 이제 이렇게 일이, 일이 있을 때 잘해야지. 뭐 일 없을 때, 응, 백날에, 응? 음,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이쁘시네요. <laughs> 응, 내가 알아서 부를 거야, 내가. <laughs> 다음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다 잊지 못할 샹하이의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반지 블루비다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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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춤춰봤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이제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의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녀를 알았고 더 큰 소리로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감사합니다.
야, 아, 얘기는 여러분들 식사 못할까봐 걱정돼가 그러는데 괜찮아요. 밥보다 서진 씨 노래 듣는 게 더 좋아요.
뭐라 변명은 뭐 하겠네. 어떻게 한 곡 더 괜찮을?
아, 하라면 해야지 뭐.
어우, 좋아요.
네.
야, 박수 보내주세요.
<laughs>
아, 그러면 저도 그러면 마무리 인사하고 마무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끝나고 횡단보도 무단 횡단하면 돼요, 안 돼요? 제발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발 같이 온 사람 버리고 가지 말고 챙겨가세요. 그게 처치곤란입니다. 그리고 지갑 같은 거 잃어버릴 것 같으면 미리 지갑을 저한테 주세요. 아시겠죠? 제발 부탁입니다. 안전 아시겠죠? 어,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인사드리고 이제 마지막 서진 씨 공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공영주 씨 어울림의 정기훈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제가 이번엔 신곡을 냈는데 노래 제목이 무심하라라고, 노래 제목이 무심하라입니다. 옛날에 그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그런 말이 있듯이 이 노래에 어 세상에 이거 진짜 나이 먹다 보니까 <laughs> 어, 토끼와 거북이에 표현해가지고 어, 너는 토끼지만 나는 거북이다. 그래도 나는 토끼인 시절이 있었다. 이런 이렇게 이렇게 표현한 노래가 있거든요. 그 노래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테니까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생활 거리두기 꼭 실천하시고 마스크 잘 쓰시고 손 씻기 바로바로 하시고 남편이랑 싸우지 말고 마누라랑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두루두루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느리다고 무심하라, 거북이라 무심하라, 우리는 너무 꿈이 있단다. 무심하라 무심하라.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무심하라. 느리다고 무심하라. 나도 한때
나는 멀티가 낸다. 춤추려니까 가사를 모르겠고.
나도 한때 토끼였단다. 소리 질러 다같이 아이야 나야 가라. 우리가 청춘이란다. 청춘이란다. 건강하면 청춘이다. 꿈도 있단다. 사랑하면 청춘이다. 꿈도 꾼단다. 느리다고 무심하라, 거북이라 무심하라, 우리는 꿈이 있단다. 무시 마라 무시 마라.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무시 마라 무시 마라 무시 마라. 무시 마라 무시 마라. 느리다고 무시 마라. 마음만은 청춘이다. 거북이라 무시 마라. 나도 한때 토끼였단다. 소리 질러 다같이 아야 나야 우리 청춘이란다. 청춘이란다. 건강하면 청춘이다. 꿈도 있단다. 청춘이다. 사랑하면 청춘이다. 꿈도 꾼단다. 사랑이 청춘이다. 느리다고 무시 마라. 거북이라 무시 마라. 우리를 꿈이 있단다. 무시 마라 무시 마라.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무시 마라. 느리다고 무시 마라. 거북이라 무시 마라. 우리를 꿈이 있단다. 무시 마라 무시 마라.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무시 마라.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